은퇴를 앞두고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는 이제 내 시간을 살아가고 싶은데 우리 아이는 여전히 나에게 의지하고 있네요. 퇴직이 다가오면서 수입은 줄어들고 자녀는 아직 직장을 못 구했거나 구했더라도 여전히 집에 머물고 있습니다. 용돈, 식비, 생활비. 마음으로는 도와주고 싶지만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나. 그런 생각도 슬며시 고개를 듭니다. 미안한 마음, 서운한 마음이 함께 찾아옵니다. 자식도 힘든 걸 아는데 나는 왜 이렇게 외로운 걸까요? 누구에게 털어놓기도 어렵고 자식에게 직접 말하면 상처 줄까봐 참기만 합니다. 하지만 이 시기는 우리 모두에게 전환점일지도 모릅니다. 자녀도 독립을 준비하는 과정이고 나도 인생 2막을 준비하는 시기니까요. 완전한 독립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서로의 역할과 거리를 다시 조율하는 것으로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작은 팁 3가지를 드리고 싶어요. 크게 거창한 건 아니지만 지금의 일상을 조금 더 편안하게 만들어줄 수 있을 거예요. 첫째, 경제적 지원의 기준을 명확히 정하세요. 언제까지, 얼마나 어떤 방식으로 지원할 것인지를 함께 이야기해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번 달까지는 내가 도와줄게. 다음 달부터는 월세의 일부는 내가 부담해보면 어떨까? 이처럼 선 그어지는 순간이 있어야 서로가 헷갈리지 않고 부담과 책임도 나눌 수 있어요. 둘째, 집안에서 역할을 나누세요. 함께 사는 공간이라면 각자의 책임도 함께 해야 합니다. 장본 것 정리하기, 청소 당번 정하기, 아침에 부모님 깨워드리기처럼 작은 일이라도 자녀에게 맡겨보세요. 기여하는 가족이라는 인식을 심어주면 의존이 아닌 함께 살아가는 태도가 생깁니다. 셋째, 대화할 땐 기대보다 공감을 먼저 표현하세요. 내가 너를 이렇게 키웠는데 이제는 내가 알아서 해야지. 이런 말은 진심은 알지만 듣는 사람 마음을 닫게 만들기도 해요. 그보다는 요즘 너도 마음이 복잡하지. 나도 은퇴가 다가오니까 이런저런 걱정이 많아졌어. 이렇게 자신의 감정을 먼저 나누는 방식이 자녀의 마음을 더 열게 해줍니다. 지금의 갈등은 사실 서로가 너무 가까이 있기 때문에 생기는 오해일지도 몰라요. 거리두기라는 건 멀어지는 게 아니라 서로를 더 잘 보기 위한 간격 조절이니까요. 오늘도 찬란히 살아가려는 당신, 지금 이 순간도 충분히 잘하고 계십니다. 아이와 나, 서로의 인생을 응원하며 한 걸음씩 나아가 보아요. 오늘도 찬란히.